아, 다행이다 이러고 좀 진정하고 면접을 마저 봤는데 끝날 때까지 나한테 아무 질문도 안 물어보는 거야.
너는 영어과 못 붙는다.
제가 면접을 준비하지 않았듯이 고등학교 공부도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았었어요. <laughs> 진짜 와서 생 진짜.
오늘은 자소서나 입시 관련 영상인데요. 우선 첫 번째 질문.
난 사실 수학 동아리였거든. 약간 개도국에 보낼 수학 동화책을 만드는 거였단 말이야. 영어로 번역해가지고 동화책을 직접 만들어서 그걸로 교육봉사 그렇게 한 거 쓰고 또 반장 한 거 썼던 것 같아.
원래 성인들만 있는 오케스트라에 그중에 몇 없는 애가 나였단 말이야. 거기서 협동 정신을 배웠다?
아니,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어떤 분쟁이 있었을 때 내가 중재했다 이런 얘기를
주도적으로 어떻게 해결했는지. 사물놀이를 했는데 우리가 막 화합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다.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걸 느꼈다. 막 그러면서 단합.
친구들을 많이 느껴줬다. 봉사 이런 거보다도 그냥 내가 친구들 반 분위기를 조성하고 어떤 그런 분쟁이 없게 내가 만들어줬다.
각 학년마다 공부하는 방법이 달랐단 말이야. 근데 마지막으로 내가 썼던 공부법이 1일 1과목이었어. 달력 칸에 아예 과목 하나를 딱 써놨어. 그날의 그 공부를 과목을 하나 다 끝내는 거야.
지적 호기심이 많다고 해서 무슨 역사 수행평가 때 조별과제 잘 한 거 썼고 수학 일기 그런 거 만들어서 약간 못하는 과목 피드백 잘했다 이런 것도 쓰고.
목차 외우기. 외운 것까지는 아니고 그 흐름을 파악하려고 목차 보고 마인드맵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어서 그거 적었어.
그때 유튜브 자막 번역해서 자막 다는 거가 취미였다고 쓴 거랑.
필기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머리가 기억을 못하고 손이 기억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감각 기관을 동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던 거를 녹음해서 이걸 항상 들으면서 녹음한 걸 듣고 그렇게 하면서 청각까지 활용했다.
저 그거 활용했었어요. 그 지역에 도서관 있으면은 페이지 들어가면은 봉사활동 신청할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거 많이 했어요.
참고로 외고 들어왔을 때 국기는 성적이 1, 2학기 A 등급 그리고 1등급, 2등급 이렇게 썼잖아요.
AA 1, 2를 받았어. 100점 안 맞으면 그 다음부터 2등급 약간 이런 느낌.
AA 1, 2.
난 영어는 AA.
AA 1, 2. AA 2, 2. 저도 2. 저는 99점이었는데 2등급이었어요.
저도
억울해요. 저 98점 2등급.
그 100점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100점이었는데 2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자소서 관련 면접을 미리 뽑아가지고 진짜 면접 보기 전까지 그걸 달달 외우고 내가 어떻게 답변할지 생각하고 시뮬레이션 했단 말이야.
이제 외고, 가고, 자사고 준비하는 애들 싹 모아놓고 앞에 한 명씩 나와서 그 면접 해줬었어요. 세 분 이렇게 딱 나와서.
나는 아빠랑 했어.
나 엄청 웃으면서 했어 계속. 그러니까 미소를 잃지 않는 자신감, 진짜 자신감.
맞아, 그거.
자신감. 동아리 면접 이런 걸 보니까
감자튀김이 안 왔다고?
면접을 잘 보려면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고 면접을 보세요.
감자튀김이 온 거야. 무엇보다 솔직함. 내가 읽지 않은 책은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괜히 요약본 갖고 장난치지 말고.
긴장했다는 티를 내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처음 들어갈 때부터 엄청 생글생글 웃으면서 들어갔던 것 같아.
특히 애들 다 그렇게 막 대답이 참신하고 이런 것까지는 안 그럴 것 같았고, 일단 내가 예상 질문 생각하는 거 답변한 것만 충실하게 생각하면서 하자 이 생각하고, 그리고 난 마지막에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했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마지막에 되게 다들 웃으시면서 되게 좋게 분위기가 끝났던 것 같아.
내 꿈이 한의사가 아닌데 이제 나는 중의학과 한의학을 연결을 시켜서 중국어를 배움으로써 중의학을 배우고 중의학을 배워서 한의학에 대한 좀 더 심도 있는 깊이 있는 그런 공부를 해나겠다라는 얘기로 그렇게 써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마 내가 면접 중에 제일 진실되지 못했던 부분일 거야. 그래서 정말 인상 깊었던 건 내가 어떻게 그렇게 대단한 구라를 칠 수가 있는지.
수학 공부 어떻게 하세요?
뭐라고 했어요?
A4 용지에다가 목차만 쭉 써놓은 다음에 책을 덮고 기억나는 거 다 써보기. 그걸
그렇게 하셨나요?
근데 나는 내 친구 질문이 진짜 인상 깊었는데, 걔가 봉사 시간이 좀 많았는데 걔한테는 봉사가 뭐냐고 생각하냐고 물어보고 인수분해를 왜 하냐고 물어보셨어.
내 좌우명에 대해서 쓰면서 꿈이랑 엮었거든. 근데 내 좌우명이 왜 이 꿈과 연관돼 있는지 사실 그게 정확하게 딱히 나와 있진 않아가지고 그거 물어보신 거?
가장 추천하고 싶지 않은 책.
내가 아까 학습법 중에서 평일에도 밀리고 주말에도 만약에 막 밀리게 된다면 어떻게 할 거냐, 약간 얼렁뚱땅하게 넘어갔어.
내 공부 방법에 대한 질문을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똑같은 질문을 A 선생님께서 하셨는데 그걸 내가 성실하게 답변했어. 약 3분 동안. 근데 답변이 끝나고 나서 곧바로 옆에 계시던 선생님이 하셨어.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
그래서 내가 3분 동안 똑같은 대답을 했지. <laughs> 솔직히 나를 떠보려고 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인상 깊었어.
그러게 신기하다.
룸메랑 사는데 룸메랑 싸우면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 걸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인지는 기억이 안 나. 근데 딱 자세가 그 한쪽 신발을 벗으시고 다리를 딱 이렇게 올리시고 이러고 면접을 보신 거야. 그래서 그 발로 시선이 자꾸 가가지고 그게 조금 당황스러웠어.
입시 과정 중에 제일 힘들었던 점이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짧은 한정된 글자 안에 내가 한 활동이나 뭐 그런 거를 다 집어넣는 게 힘들었다고 했더니 그러면 자소서에 못 쓴 게 있으면 한번 말해보라고.
딱히 막 의외의 질문 이런 건 없어.
참고로 공통 질문의 주제가 뭐라고 해야 돼? 집단지성?
집단지성. 과거로부터 집단이 모이면 뭐 유리했기 때문에 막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 막 한 사람보다는 또 막 여러 명일수록 객관적이어진다 이러고.
요즘 시대랑 엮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4차 산업혁명 때 그 인공지능 AI를 바로 떠올렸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개체는 분명 인간보다 뛰어나잖아. 뛰어난데 인공지능에는 공동체가 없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단 말이야. 인간보다 뛰어날 수 있지만 인공지능에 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답변했어.
혹시 성적이 자기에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생기부를 좀 더 특색 있게 준비하고 무엇보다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수학 좀 많이 공부하라고, 책 많이 읽으라고.
청춘에서 한 번쯤 노력해본 그런 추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저는 솔직히 강원외고에 온 거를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만약 안 왔으면 계속 놀았을 거고, 만약에 여기 안 왔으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본 적은 진짜 살면서 한 번도 없었을 것 같아서 되게 그래도 뜻깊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막 여기 처음에 중학교에서 여기 막 진학을 생각했을 때 되게 여기 와서 진짜 꼴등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으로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다 열심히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더 열심히 한 애들은 그나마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으니까 진짜 와서 열심히 하기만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뭔가 외고에 안 맞는 인상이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말고 그냥 나 자신을 믿고 그냥 노력하는 과정이 여기에선 그 무엇보다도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해.
모두들 와서 만나길 바라요.
화이팅! <laughs> 안녕, 인사.